그 여기에 보면 press M to monitor, 즉 모니터 하려면 그냥 M자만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.
예.
그러면은 진동이 오면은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.
예.
근데 이제 그 설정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요.
예.
그 다음에 계측이 끝나면은 abort를 누르시면은 다시 앞모드로 나가게 되는 거고, 보시게 되면 이쪽에 있는 게 프린트 관련된 setup하고 special setup이 있는 거고, 여기가 일반적인 setup이 있는 겁니다.
네. 네.
Trigger source 같은 경우는 이거를 geophone에서 왔을 때 trigger level을 geophone으로 잡, 잡을 것이냐 혹은 마이크로폰 소음으로 잡을 것이냐를 설정을 해서 엔터를 치면 되는 거고요. 보통은 진동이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아, 지-, geo하고 마이크 같이 되는 건데 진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geophone으로 해서 엔터를 해주시면 됩니다.
네.
그 다음에 trigger level은 과연 어느 정도의 진동했을 때 자동 저장이 될 것인가 라는 기준이 되는 건데, 사칠칠의 경우는 영 점 영일삼 카인, 즉 영 점 일삼 밀리미터 per sec가 최소 하한치가 되고 있습니다. 올리고 싶으시면은 화살표를 옮겨서 숫자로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은 trigger level 설정이 됩니다. Recording time 같은 경우는 진동이 왔을 때 trigger level 이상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측정을 할, 저장을 할 것인가 기준이 되는 건데, 일 초, 이 초 이렇게 삼 초 단위, 일 초 단위로 계속 할 수가 있는데요. 보통은 일 초로 설정을 하거나 혹은 이 초로 설정을 해주고, 노천 발파일 때는, 터널 발파일 때는 뇌관 시차를 고려를 해갖고 칠 초나 십 초까지도 해주고 있습니다.
음, 네.
Client name이라든지 location, user, 이거는 보통 뭐 누가 쓰는 건지 혹은 계측을 어디서 하는 건지 그런 내용이 되는 거고요. Record mode를 보시게 되면은 continuous, strip chart, manual, single shot 이렇게 네 가지 설정이 되어 있는데, continuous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삼 이상의 진동이 와갖고 저장이 되게 되면은 계속 그 다음에도 대기